미핀투라이선님 별팀전 승 정글은 쩌튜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튜부죠 예크 어우 쩌치기 간다 조 시안 간다 와 얘네 닫지 안한다 미쳤다 조 시안 한다 내가 군방걸 프로젝트의 결실을 오늘 보여준다 왜 내가 군방걸 프로젝트를 왜 진행했는지 오늘 제가 보여드릴게요 군방벌 프로젝트 이유를 보여줄게. 알았지? 내가 왜군방거을 했을까? 과연 왜? Why? 失敗。 안 죽기만 하면 이기겠네 이거 한 웨이브는 괜찮아 아 우리 바텀왜 이렇게 발려? 처음에 1킬 따고 있는데? 패곧 소멸됩니다. 아 정글 근데 미드 시팅 해주면 이득 개 많이 볼수 있는데 다른 라인에서 어째 이득 봤으니까. 오, 이거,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지금 미드가 정글 다른데 있을 때 계속 내가 들교안 해서 세주는 미드 계속 누리고 있거든? 내가 이래갖고 이게 들교를 빡세게 못해요. 저. 이 정도면 좀말 잘하고 있는 거야. 뭐하는 니 근데 이거는 정글러가 미드 막아줬어야 돼, 저 아, 근데 정글, 이렇게 왜 이렇게 없냐. 미드 같이 막아주고 내가 사이드 라인 밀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정글 먹으러 가가지고. 아, 내가 후반에 이길 수 있냐, 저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오늘도. 아, 못, 아니 나못 잡아, 저거 아펠리오스 나앞앞앞대시쓰면 그냥 먹고 아, 내 이거, 아니 정글 이거 타이라즈 말고 나비투레스면 이거 할 만한데. 카타 상대로도 너무 좋고. 아, 아니 아 사이드만 계속 갔는데 이거 뭐 어떡하라고요 저는 난 상대 세주가 미드만 보는데 난히트도잘 했어 미드에 생각해. 한 번, 나이스. 한 번만, 한 번만. 원딜 느낌 존나 없다, 진짜. 이게 어떻게 미드 차이야? 난 존나 억울해 원파. 아니 바텀에서 1킬 따주고, 아니 여기에서 내가 물림으로서 롤러 아포신하면서 롤러 잡은 거잖아요. 아 그냥 내가 미드 들기만 빡세게 했을 때 그냥 세주 아니만 찾아갖고 미드 위주로 했으면 게임 이겼어요. 근데 사이드를 특가군데 사이드가 그냥 개 털렸잖아. 어떻게 이겨? 근데 루시안으로 카타 라인전 개털어 먹지 못한 사람 잘못 아닐까? 아닌 말고 이응이. 아니 세주가 미드에만 있는데 어떻게 털어? 생각하면서 다 밀어야 되는데. 아니 뭐하냐 얘? 아니 근데 이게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상대 카타리나는 즐교할 때마다 할수 있는데 나는 그 정글을 찾지도 않고 그냥 사이드만 가면 나는 미드 압박 못해 이거 더할수 있어도 미드위즈로써 이겼어 진짜 아니 애초에 라인 관리도 정글, 차, 정글 찾으면서 만약에 그렇게 하면은 나는 계속 계속 압박할 수 있어요 제집 가는 거 확실히 확인, 확인할 때까지 근데 그 상황이 아니었잖아 그냥 그 라인 내가 손해 보는 것도 결국에는 정글 위치 같은 거 모르고 사이드 쪽으로 가서 그래 킬각이라 한때도 저기지 생각이 좀 그렇다고요? 근데 다.. 하.. 아, 어이가 없네 다따기들 패는 거 보여줄게 다따기들 한번쭉 패고 가야겠다 미드로 여기는 그냥 여기 구간에 집중하고 오면 그냥 밥이에요 진짜로 금방울 구간에 다 엘리거든? 하.. 아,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여기는 그냥 한눈 감고 게임해도 이겨 러고 게임해도 이겨 진짜로 예다일구간입니다다일리구간입니다춤 한번 춰주고 벌써먹게 아라리 5기 1 0 선을 100분 선을 게0이분 선을 100분 선을 1 쟤네가 게임 이기려면 선을 100분 선을 100분 선을 100분 선을 100분 선을 100분 선을 100분 선을 1 빼주고. 미드 위치. 집탄 빨리 잡아. 카사스 이제 집탄이니까 지금부터 정글 도 아, 근 카사스가 집탄을 이상하게 잡았어. 저용 같은 거 무조건 먹는 건데. 이대에서 저렇게 보고 용을 준다? 오, 쉣. 내 정글에 맞춰서 해볼게, 정글 타다, 나. 다이아 정글에 맞춰서 해야지. 퇴근한 정글 편하게 말해준다. 수록커부터 아니, 근데 얘는 E가 있는데 Q를 왜 일직선으로 쏴? 아니, 내 E 있는 거 몰라? 왜 일직선으로 쏘는 거야? 아, 그냥 생각 없이 쏜 건데 내가 생각을 해갖고 죽은 경우네, 이건. 아니, 원래 이거 무조건 사이드로 이거 50대50으로 쏘는 건데, 이거. 아, 어이가 없네, 이걸. 아, 미드그 이렇게 해 주는데 이게, 이게 이게 말이 되나? 나도. 아, 군이 어 아, 근데 님들아. 이거 진짜로 이거 적걸 리얼 부대기 정은 아니냐, 진짜? 아니, 리얼 루다가 이거 미드 시야 먹는 거 1도 없고 씨, 진짜 와. 아, 진짜. 미리 깨졌잖아카스야 제발. 미리 이런 데 지는 거개너 그걸 불러도 다 쳐먹을 거지, 니가. 이건 아니지, 진짜. 그래, 유미 나한테 붙어 있어. 기대해 줄게. 있어? 그럴까? 모 파괴되었습니다. 아, 생각이 안 파라졌어. 얘들아 좀 와라, 이개 새끼들아. 자와 나도 나도 나도. 혈 배로 다 뺐어 괜찮아 얘들아 욕 먹어본대 지금 위에 두명 뺐다 두 이거는 진짜 미드가 삽입을 했어요 이거는 초반부터 물론, 내가 좀 아쉽게 죽은 것도 있긴 한데, 그것까지 피했으면 4인분이었고. 이거 왜, 이거, 사이드가 그런 구도에서 원래 미드가 무너지기 마련이. 하지만, 다 저, 저시안. 무너졌을까요? 아니요. 오히려 압박을 했죠. 아, 피가 여기다 박을까 고민, 고민, 아. 정화 쿨이었는데 좀안 되는 거. 제발 아이 새끼 궁 <laughs> 나이스 아니 이지리언 라인 좀 빨리고 킬두번 먹고 이거 캐리하는 느낌이 개오만데 내가 해야 되는데 아 여기 더블킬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아. <laughs> 아니 이게 구조적으로 죽는 게 말이 되나? 아니 이걸 죽는다고? 아, 이거 잡고, 탁, 리신 잡고, 특별 군까지 빼는 각이었는데, 존나 아깝네. 아니, 대포님! 이건 죽어주셔야죠, 인간적으로! 아, 이거 좀어려웠어고난이도였어요저색좀 하네. 느낌도 가있 않니? 저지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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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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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아나 <laughs> 방금 루이 잘못 쳤다 어? 아 얘들아 이거 실수 스타던데 맞냐 이거? 한단 얘들? 아 얘들아 이거 야 이거 못 참지 얘들아? 얼씨구? 어? 아군이 다녔습니다 느낌줄 라이선님별 풍선 29개 감사합니다 막판 캐리하고 명예 부개위상 받으면 1000개 콜캠중명예연급 없이 버튼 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이 이제야. 풀놨어 내가. 풀놨어풀놨어풀놨어 빼놨어. 빼놨어. 나이스. 끝났다. 그지어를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티문이야, 앨범을 냈어, 이 롤랄몬 쉐끼야 에이? 이게 어떻게 티문이야, 이게. 얘들이 티문이 좋았지. 이거 봐봐요, 여러분들. 이건 그냥 미드가 다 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게임 운영까지. 특별히 봐봐, 한게 뭐가 있니? 왜못했을까 이거, 활약을. 내가 그걸 억제하고 있기 때문에. 이요 이걸 많이 못 느낀다. 하, 진짜. 하, 진짜 내가 한숨밖에 안 나온다, 진짜. 한숨밖에 안 나온다. But it's too l a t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 a n 저라데스 루시안 픽이요? 아. 라데시형의 루시안. 루, 라데시형의 루시안은 일단 좀못 하더라고요. 예 봤는데 솔직히 냉정하게 냉정하게 판단했을 때못 하더라고요. 룰은 좀 냉정해야 되는 편이라서. 어. 갱 님, 챌린저 구간 절하데의 미드 루시안 픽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모르겠네요. 제트롤이겠지요. 제트롤이겠지요. 챌린저 구간에 전화 대신 루시안 피 어떻게 생각하냐는데? 뭐가형 루시안 했어? 음. 응. 그래갖나 그거 그거였어. 피해자였어. 피해자 맞아? 아니 아니 그게 왜냐면 사이드, 사이드만 가고 세주가 미드에만 있었는데 내가 미드에서 그래 아박 모터가 안 죽고 계속 게임 운영했단 말이야. 근데 바텀이 졌어. 정글이 시청해주는데시아 근데 란덴이 형 그거 저번에 미드 했을때 다이아이가 최대 아니었나요? 네.. 딱히 챌린저에서는 안 통할 것 같은데? Q. 란덴이 챌린저 구간 루 챌린저 구간 루시안 픽 챌린저 가 루시안 픽했다고? 뭐, 미친새끼? 바로 오러갑니다 어, 어제 한 거? 어제 뭐 했는데? 루시안 잡고 씨발.. 라인저도 딱 맞아 좋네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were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okay.